차태현 나한테 3만 원 했어요. 세영이가 미리 문자 왔어. 형님 정말 죄송합니다. 중요한 일이 있어서 좀 못 갈 것 같습니다.
홍현희 언니가 당일날 갑자기 다쳐서 병원이래.
룸을 좋은 데로 잡아주셨거든.
첫날 밤을 그래서
저희 결혼하시고 난 다음에 첫 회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제 준호지민 채널하고 우리가 같이 가는 거야.
원래 같이 갔잖아요.
이제 같이 가는 거야 완전히.
아니 진짜 하객들이 많이 오셨더라고요, 진짜.
맞아요.
많이 왔죠. 축의금만 내고 못 오신 분들 포함하면은 훨씬 더 많아요.
우리 엄마 베스트 1위 남진 선생님.
좋아하는 우리 엄마 피셜 베스트 1위는 전인아 선생님. 반대편까지 넘어가셔갖고 사진 찍으시더라고요. 그 한복, 무거운 한복 이끌고.
근데 결혼하시고 나니까 이분 불렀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아차!
많아요.
아차 그런
많죠, 많죠.
선배님들 많아요.
많죠.
진짜 다 챙긴다고 챙긴 건데도
안 돼, 안 돼. 이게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우리가 모르는 후배들이 많잖아. 근데 자기들끼리 단톡방에 공유를 해서 안 불렀는데 오는 후배들도 또 막상 보니까 미안하고.
혼인신고도 곧 하실 예정이세요?
아 맞다, 우리 혼인신고해야 되는데.
맞아.
왜 한숨 쉬어? <laughs>
아니, 증인이 필요하고, 두 명의 증인.
증인? 상민 오빠 또 데려가야죠.
바로 하려고 했는데 지금 스케줄이 계속 delay 돼가지고. 원래 지민이가 김창옥 쇼가 미국 가기로 했는데 못 가서 지금. 네. 미국 못 간다고 하자마자 내가 29일에 골프 잡아놨다 바로 얘기했지. <laughs>
나 못 가게 됐어 했을 때 아우 어떡하냐. 야, 너 일정 다 뺐는데 어떡하냐. 이게 먼저인 줄 알았는데 내 29일에 골프다. 뭐라 하지 마라.
뭐 실토해야지.
그래도 앞에 순서가 잘못됐지.
아, 그래? 아주 작은 차인데 순서가.
순서가 너무 잘못됐어, 오빠는.
지금 촬영 기준으로는 이제 10일 됐거든요, 결혼하신 지.
아.
벌써.
그렇죠.
뭐 어떠세요?
축의금 에피소드가 큰 게 하나가 있는데 그 룰루레몬.
지민이 갑자기 내 통장에 룰루레몬이라고 들어온 거야.
룰루레몬 알죠? 그것도 완전 거금으로.
러닝복 추리닝 이거 브랜드?
매니저 한 4명 이렇게 해서 한 100 얼마어치를 샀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룰루레몬 사장한테 귀에 들어가서 우리한테 축의금을 주셨나? 행방이 묘연한 거야. 이거 어떻게 해.
우리 청첩장이 또 어디 전달됐나 누구한테 해서. 그래서 내가 룰루레몬 대표를 검색해봤더니 칩 윌슨이라고 <laughs> 캐나다 분이고 모르는 사람이야.
아는 사람인가 하고.
그럼 룰루레몬 이 돈은 도대체 뭐지?
뭐지? 옷 살 때 오빠 카드로 했으니까 오빠 카드로 붙인 게 아닐까? 오빠 카드로 뭐 100만 원
취소해서.
그건 아니었어.
취소했나? 뭐 100만 원.
그래 입금이 더 돼야 되거든. 우리가 120만 원 썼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도대체 뭐지 하다가 오늘 아침에 해결이 됐어.
아니, 이틀을 궁금해졌죠.
뭐예요?
오빠가 그때 옷 사고 나와서 자기 카드로 결제했다고.
부부통장에서 너 솔직히 김지민 너 100만 원 이체해라 한 거야 그날. 그래서 내가 내 이름으로 넣으면 부부통장에 내 이름으로 남으니까 이게 뭔지 몰라서 내가 룰루레몬 써서 보낸 거야.
내 돈이었어. 내 돈이었어.
우리 11승까지 갔었어. 11승 씨가 우리한테 100만 원을 줬어.
11수 씨가 나한테 왜
그래서 내가 아침에 잠옷바람으로 오빠 나 알아냈어. <laughs> 내가 낸 거야. 내가 입금한 거야.
그러니까 룰루레몬 김지민 쓰면 되잖아 다음부터.
아, 좋다 말한 거네 그러면.
난 웬 꽁돈이야 해서
나는 외국까지 우리의 결혼을 축하해주는 거야.
사실 내가 야 룰루레몬 전화하지 마.
외국에서도.
괜히 다시 달라고 하지. 실수로 넣어가지고 아니야 달라고 할 수가 있어.
아니야 오빠 전화해봐. 중국 뭐 달라 그래. 고맙다고 인사는 해야지.
아 그래도 안 되는데.
전화해봐봐. 우리 무슨 매장, 코엑스 매장에 전화해봐야 되나? 계속. <laughs> 영상 편지 하나 쓰시죠. 11스 씨한테.
아 룰루레몬 좋아해요.
우리 밥 시켰어 근데? 어머 아직도 안 시켰어?
음.
좀 시켜야지. 지금 아니 내가 여기 잘하니까 내가 쫙 시켜드릴게. 여기 대희 형이 하는 데가 여기 꼰대희가 하는 데야, 대희 형이 하는 데야.
데이.
아 대희 형이 하는 데지.
응.
자, 불고기, 꽃게, 코다리 요거만 정하시면 돼요.
뒤에 회식 뭐 이런 거 있던데 마지막에 회식 콤보 뭐 이렇게 있던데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회식? 회식? 이게 뭐야? 57,000원이잖아. 미쳤어? 1인당 57,000원씩 먹을 거야 여기 와서?
에이 결혼식에 와서 노력해주신 분들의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껴야죠.
와 진짜 인성 논란이.
아니 아껴야 잘 살죠. 우리 가요 그럼. 오케이. 이제 좀 집에서 놀라지 마세요. 이제 부부예요. 적당히 놀래야지. 아 뭐야? 나야 네 남편.
그러면 좀 인기척 좀 하고 다니세요.
아니 누가 집에서 인기척을 하고 다녀요. 여보세요. 가세요 하고 그러면 저 똥 쌀게요.
아 나타날 땐 좀 얘기 좀 해줘.
나타날 때
알아서 인기척 할게 돼요 그럼. 맞아.
결혼식에 김대희가 안 왔다라는 얘기가 돌고 있어요.
아 실망이에요.
야 지금 꼰대이가 김대희인 줄 알아요.
김대희 씨 안 왔습니다.
꼰대희 형이 온 거예요.
꼰대희님은 저희 아버님 역할로 꼰대희님이 결혼식 끝나고 양가 부모님께 인사할 때 나를 껴안는데 갑자기 우리 아빠 빙의가 된 기분이야. 그래서 자기가 너무 눈물이 막 나더래요. 그 얘기 나중에 술자리에서 듣는데도 너무 눈물 나더라고.
맞아요. 진짜 감동이었죠.
제 남동생 비하인드가 있는데 나비 꽃 그 얘기 걔가 잘못 짠 게 <laughs> 이 나비에 대한 의미를 얘기를 하고 쫙 이어갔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저게 뭐지?
그 축사할 때.
그냥 이러고 만 거잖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 우리 아빠 돌아가시고 처음 산소에서 노란 나비가 산소에 갈 때마다 노란 나비가 항상 나타나는 거예요. 춥든 안 춥든 항상 나타난다고. 너무 놀란 게 우리 집 주택 처음 짓고 창문 열고 제사를 지내는데 노란 나비가 들어온 거예요. 집 안으로. 그래서 우리 가족에게 노란 나비는 아빠다. 그래서 이걸 꽂았는데 그걸 얘기 안 하고 <laughs> 바로 다 이어가니까 자기 혼자만 막 우는 거야.
그리고 애정하는 지민 누나.
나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고 가족들하고 이제 다들 밥 먹는데 모기인가?
너무 웃겼던 게 아니야, 너무 웃겼던 게
목이요?
아니 뭐가
아니야, <laughs> 들어봐. 아버님 첫 제사를 집에서 나도 내려와서 지내는데 아, 흰색이 들어온 거야. 그래서 우리 아빠 이 노란 나비에 대한 비하인드를 얘기하고 왠지 아버님이 오신 게 아닐까 <laughs> 하자마자 형님이 <laughs>
아니 밥 먹는 게 뭐야? 방금 그 얘기했는데 잊을 수가 없지.
곧 이제 10만이에요, 구독자.
아, 10만이면은
몇 천 남았어요?
이제 6천 남았습니다. 6천.
6천.
그러면은 우리가 10만 명이 12월까지 되면 목표가 12월이었는데 빨리 달성하면 이벤트 한다고 했는데 뭐 50명에서 100명으로 봉사활동 같이 하는 건 어떤가 싶네. 그럼 봉사하고 밥 우리가 또 한번 쏘고 이분들 어? 괜찮지? 일로 쭉 밀어야 돼요.
끝으로.
끝으로 자, 아 푸짐하다 푸짐해.
와, 여기 난리 났다. 너무, 너무 많이 나온다.
맛있겠다.
샐러드 너무 맛있어. 소스가 진짜 맛있어.
어우 맛있겠다, 그지? 김이 모락모락. 돌솥밥. 이제 무조건 2인분이야. 지민이랑 나랑 부부거든.
잔 채우십시오.
일단 결혼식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 준지 채널이 내년에는 50만을 목표로 달리시고 일단 준지 하면 10만 한번 얘기하시죠.
네.
준지!
10만!
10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야야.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는 술 조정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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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거 초반에 맨 처음 아이템 뭐였지?
한강에서 러닝 하는 거.
그게
할머니, 할아버지 둘이랑 처음.
그때만 해도 우리가 뭐 돈을 얼마 냈네 마네 막 계약금 낼 때 도망갔네 마네.
아, 그때야? 아, 진짜 결혼은 끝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어? 근데 지민이가 진짜 이뻤어. 난 지민이 두 번째 드레스가 이뻤어, 오히려.
유튜브 찍으시면서도 짜증났던 순간 없어요? 이거 왜 해야 되나 이런 거?
나 릴스 찍으면서 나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적이 많았어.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우리가 밈 같은 거를 많이 찍었잖아.
코미디언으로서 자존심 상한 거.
하나도 안 웃긴데 찍으면은 찍을 때 좀 현타 온다? 근데 조회수 보면 더 미쳐버릴 것 같아. 내가 이거 왜 찍어가 제일 많이 나와, 조회수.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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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 그거 왜 많이 나와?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와. 막 250 몇만에 나오고 막 이거가 뭐지?
미치겠어, 그러니까.
이러면서 옆으로 개처럼 기어가면서 이게 뭐지?
제시카 알바 조합은 끝난 거야, 그럼?
나왔어?
나간 게 아니라 뭐 오면 말하려고 했는데 이 팀에서 다른 팀으로 옮기게 돼가지고.
왜?
아, 진짜?
왜?
네.
아니 근데 왜? 진짜로 왜? 우리랑 잘 맞는데.
혹시 날 좋아한 거 아니야? 내가 결혼하자마자 왜 그러지?
날 좋아했을 수도 있어.
그래도 한번 오면은 뭐 물어봐 주세요.
<laughs>
이유가 있으니까.
결혼날, 와, 우리 뒤풀이 때 얼마나 먹은 거야.
거기 이제 파르나스 호텔 대표님이 축하한다고 룸을 좋은 데로 잡아주셨거든. 거기서 술을 먹는데 한두 명씩 오기 시작하더라고.
나중에 준현 오빠랑 유민상 선배랑 지상렬 선배님이 소문 듣고 온 거야, 호텔로.
맨 지상열 형이 와서 뭐 그냥
첫날 밤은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둘이 만났어. <laughs>
그 좋은 숙소를 그냥 뭐 어떻게 산지도 모르고.
어떻게 잤어? 이러고. 너무 아까운 게 잠든 게 기억이 안 나. 너무 아까워. 그래서.
옆에 러닝 머신하고 뭐 다 있어. 그 안에.
헬스장도 있고 서재도 있고 사우나도 있고.
스위트룸 안에.
스위트룸 안 해.
아무것도 안 하고 거기서 칫솔 2개 챙겨 나왔네.
나 오빠가 그런 사람인 거 몰랐어.
챙겨본 사람?
호텔에 있는 일회용품 다 챙겨오는 거야. 결혼 전에 안 그랬거든?
나 독박 투어 하잖아. 그게 얼마나 중요한데.
나 깜짝 놀랐어. 다 챙겨 나오길래. 그래서 내가, 오빠 이런 사람이었어?
나는 사실 결혼 전에 몰랐어.
결혼 전에 몰랐었어.
너가 이렇게 말 많은 애인지 몰랐어. <laughs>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얘기를 이렇게 길게 막 얘기하는 장기가 있어.
내가 이 세상에 말 제일 많은 거야. 아무것도 아닌 얘기를 길게 한다는 건 재미없다는 얘기잖아.
알바.
알바 PD가 왜 팀을 옮기게 되는지 궁금해하셔가지고.
그래.
아니 말이 많은 게 우리 결혼하자마자 옮긴 게 준호 오빠를 혹시 평 좋아했는지. 그게 지금 제가 가만히 있지 않을.
그지. 상처받았는지 해서.
상처받았대 준호 오빠 결혼해서. 미쳐도 한참 미친 거지. <laughs> 자, 위하여.
아유, 아이고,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알바도 수고했고.
알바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유, 진짜. 어?
꽃이 관건이었지, 아주.
꽃 얘기가 진짜 많이 나왔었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답례품을 준비를 안 했어요. 와, 우리가 예상하기에 한 1,400, 500명 정도가 됐었는데 그분들 답례품 다 하자니 와, 이거는 그냥 재산 탕진인 거야.
맞아.
그래서 그럼 차라리 오빠 식장도 이왕 예쁘게 할 겸 꽃을 많이 들고 갈 수 있게끔 하자. 나는 요 정도만 원했는데 오빠는 나한테 나는 너를 우리나라 최고의 신부로 만들어주고 싶어 해서 꽃을 막 추가하는 거야. 그리고 대기실은 그렇게 화려하게 안 해도 되는데 대기실에 앉아있을 때 그냥 네가 꽃밭에 네가 그냥 둘러싸여 있었으면 좋겠대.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멘트가 너무 좋은데 속으로 씨, 비용 반 받네 진짜. <laughs> 내 비용 계속 추가했는데.
그래서 오빠 다 줬잖아. 축의금.
두 분을 아시는 분은 누구한테 하는 것도 되게 고민이었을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양쪽으로 한 사람 되게 많아.
아, 그런 거 있어요. 형은 두 번째니까 지민이한테 한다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았고, 차태현 나한테 3만 원 했어요.
되게 많았어. 나머지 3만 원 채워진 나머지 금액은 저한테 쫙 짜왔어요.
아, 이거 센스 있다.
3만 원 뺀 금액은 저한테 다 왔어.
내가 최근에 그래서 결혼식 끝나고 3일 만에 차태현한테 따지려고 전화를 했는데 차태현이 지금 틈만 나면 촬영 중이더라고요. 재석이 형이 야, 넌 태현이한테 먼저 전화하는구나. 아유, 죄송합니다. 그 3만 원 때문에 내가 지금 더 잘못됐어.
오히려 제일 적게 낸 사람한테 먼저 전화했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그리고 정이랑 언니가 제 지인 중에 1등 찍은 것 같아요.
내가 엊그제 게임하고 있다가 김지민이 베란다에서 아! 하는 거야. 내가 나한테 놀래킨 거야. 내가 그래서 헤드셋 안 하고 있었거든. 깜짝 놀라. 내가 아씨 깜짝이야. 근데 헤드셋을 다시 끼고 게임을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는데 아! 근데 안 들려. 그랬어. 재미없나 가더라고. 딱 저 세탁실에 가서 내 빨래 무덤 속에 쑥 들어가 있었어.
어.
그랬더니 김지민이 오빠 자 이러더라고요. 알았어. 그러고 오빠 밖에 나갔나? 뭐 이래요. 독백까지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화가 세 통 왔어요. 근데 안 받았지. 정확하게 한 25분 있다가 거길 열어보더라고. 빨래 거기를.
음.
그래서 내가 빨래 무덤에서 30분 울었어.
오, 진짜 너무 놀라가지고.
나한테 장난치면 난 당해야 되고 30분 울어. 내가 왔다 왔어 왔어 조용!
뭔 얘기인지 알아?
와.
뭐?
세탁실에 숨은 거 이거.
어머 어머 어머.
아, 무서워.
30분 울었어. 막 울더니 짜파게티 먹고 싶어 이래. 짜파게티 먹으면서 파김치 파김치 그렇게 놀래키지 마. 자기 나 살벌하게 놀래키면서
나는 조금 놀렸잖아. 이 사람은 많이 심장을 아프게 했다니까.
조금 놀랐대. 심장을 아프게 했대.
내려앉았다니까 진짜. 그리고 옛날에 봉선 선배님이랑 아직도 그 얘기 하는데 우리 옛날에 되게 이상한 문화가 그 규칙이 있었어. 메이크업 하면 안 됐고 액세서리 끼면 안 됐고 하이힐 신으면 안 됐고 그래서 흰 티에 청바지에 목걸이 21기 이것만 하고 다닐 때가 있었는데 개콘 녹화 끝나고 계단 내려가면서 귀걸이를 끼고 비비를 좀 바르고 거기 지나가는데 유리창에 봉선 선배랑 쌍둥이 둘이 같이 회의를 하고 있는 거야.
맞아. 어.
그래서 내가 보자마자 헉! 이렇게 한 거 감춘 거야. 그래서 봉선 선배가 <laughs> 웃겼나 봐. 내가 가서 선배님 죄송합니다. 제가 이따 약속 있는데 제가 급한 마음에 지금 꼈습니다. 아니야, 너 가. 괜찮아, 가. 이따 이렇게 보냈는데 그 괜찮아가 아닌 거야. 내 마음에는 좀 화가 나 있는 느낌인 거야.
음.
사무실에 이게 표정이 보여. 그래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버스 타고 가면서 쌍둥이 오빠한테 봉선 선배 아직도 빡쳐 있어? 이거를 봉선 선배님한테 보낸 거야.
본 거야.
봉선 선배 어떻게, 봉선 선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봉선 선배 받는 일을 봉선.
아.
그 선배님도 웃으면서 지금은 얘기하고 있는데 답장 안 왔죠.
답장은 뭐라고 하세요?
선배 죄송합니다.
오셨던데 결혼식 때.
네, 봉선 선배님 나 너무 축하해 주셔갖고 눈시울이 엄청 빨개지시더라고.
아니,
봉선 선배가 끝까지 대기실에서 나 축하해 주시고 나갈 때까지 따로 손 잡아주시면서 나 너 진짜 잘 살 것 같아 이렇게 막 응원해 주시는데 그때 약간 눈물 날 뻔했었어.
뭐 이런.
축가 예술이었죠.
아, 축하.
미쳤어, 미쳤어, 진짜.
아, 범이 언니는 나는 라이브에서 이탈되거나 실수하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거기도. 그니까.
오, 범이는 매일 베스트야.
매일이 베스트고.
근데 뭔가 잘 불러야겠다라는 게 막 느껴졌어.
아, 나 너무 고마워 진짜. 어떻게 보답하지 이거를?
아, 그동안 두 분 진짜 잘 살아온 거죠.
아,
잘 살았지, 지민아.
세상에.
진귀한 광경을 진짜 자주 보고 있는 게 어딜 가서 계산을 하고 나온 적이 별로 없어. 네.
아.
그냥 축하한다고 계산돼 있고 술을 먹고 있다. 그럼 뭐 어디서 뭐 안주 한 두세 개를 더 시켜주고 나가시거나 동네 사람들이 다 축하해주고 있어가지고.
음.
그지, 신기해. 자, 양세형, 양세찬 에피소드 또 텁니다.
양세형 양세찬 에피소드 웃기지.
에피소드 하나 한번 털겠습니다.
아, 부탁드립니다.
네. 청첩장을 양세형, 양세찬한테 보냈어요.
음.
세형이가 누나 내가 그날 중요한 뭐 일정이 미리 잡혀 있어서 못 갈 것 같아. 미안해. 정말 가고 싶은데 정말 최고의 결혼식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문자를 왔어. 세찬이한테 보냈더니 아, 누나 가야지. 고마워. 초대 고마워. 아, 진짜 재밌겠다. 이러면서 왔어.
나한테도 세형이가 미리 문자 왔어. 형님 정말 죄송합니다. 중요한 일이 있어서 좀 못 갈 것 같습니다.
음.
세찬이는 형님 무조건 달려가겠습니다.
음.
나 그래서 세찬이가 낫구나.
<laughs>
어? 세찬이가 낫구나.
음.
어? 그런데 못 왔잖아.
세찬이가 갑자기 못 온다고 연락이 온 거야. 왜 못 와? 그래서 형한테 전화를 했대. 형 왜 못 와? 그래서 야, 그날 우리 아빠 제사야.
세찬이가 제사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못 왔어.
그래도 뭐 이해할 수 있는 에피소드였네요.
그래서 내가 세찬이한테 야, 니네 아버님 제삿날은 우리가 항상 생각나겠구나. <laughs> 그리고 우리 결혼식 날 사고가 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네.
홍현희 언니가 계곡에서 준범이 데리고 걸어가다가 다리를 접질러서 당일날 갑자기 급하게 연락이 와서 너무 미안하다 그래서 다쳐서 병원이래.
넘었어.
그래서 못 왔고 당일날 또 다친 사람이 있는데.
슈퍼주니어.
아, 맞다. 다 얘기하려고 했어, 다 해. 우리 일 해주느라고 횡단보도 뛰어가다가 이렇게 샥 넘어진 거야. 근데 여기를 빡 박은 거야. 그래서 멍이 이만큼 들고 내가
음.
지금도 엉덩이죠.
내가 볼 때마다 미안해갖고. 멍 이거 혹시 사진 남겨뒀니? 예, 멍 사진.
턱 멍이 잠깐만. 뭐 이거 왜 남겨둔 거야? <laughs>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근데 그날 이 사건 사고가 좀 많았어.
지금 나랑 제일 친한 감대희 형이 안 왔어. 그래서 지금 심판하려고 여기 심판 동네 가게에 와서 우리가.
아유, 아, 이렇게 잘생기게 먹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저희 가게 이렇게 왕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이.
아유, 감사합니다. 마음껏 드시고, 네, 계산은 확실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네네.
아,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뭐예요?
결혼식 때 왜 안 왔어요?
아, 진짜 내가 오늘도 지금 병원 가서 이거 지금 임금 받고 왔는데 그날 너무 아팠어.
아, 그래도 김준호, 김지민이 결혼하는데 오셨어야죠.
아니, 그래서 너무 미안하니까 내가 오늘 왔잖아.
미안하면은 신밀의 등장으로 한번 들어와 주세요. 내가 우리 대희 올 때가 됐는데 한번 할게. 한번 그렇게 들어와 주세요.
아니 이런 거 시킬 거면 난 그냥 아니 나 그냥
빨리 와, 빨리.
아, 결혼식 안 왔잖아.
미안하면 해야지.
미안하잖아.
아니 그냥 맛있게 드시고, 네, 맛있게
나 미안하면 해야지.
아이.
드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고.
우리 대희가 올 때가 됐는데.
대희야.
대희야, 대희야. 대희, 대희 너 왜 이렇게 늦었니?
안녕하세요. 94년생. 잠시만요. 전화 와가지고.
아, 정말. 노안이, 너 노안 왔구나.
아니에요.
그래서 아파서 못 왔다.
아픈 거를 이겨내고 올 만한 사이 아닌가요, 우리가?
아니, 그렇지. 그래서 내가 기어서 현관까지 나갔는데 거기서 내가 혼절을 했어.
아,
근데 누구야? 여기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아. 아, 누군지는 알고 무슨 뭐 우리가 아니 촬영도 촬영이지만 누군지는 알고 밥을 같이 먹어야지.
저희는 뷰스 대비 스텝이 한 20명 있어요.
너무 많아요, 예.
미쳤나 봐. 아니 구독자가 한 500만 되나?
아니, 곧 10만 돼요, 곧 10만.
곧 10만 됩니다, 곧 10만.
아, 아직 10만도 안 됐는데 지금
예.
네.
둘, 넷, 여섯 내가 무슨 뭐 다른 무슨 뭐 행사나 방송이나 이런 스케줄을 잡아서 겹쳐서 못 왔다.
미리
그러면 내가 정말 나쁜 놈이지.
현관에서 쓰러지면서 꼰대로 갈아입은 거 아니에요?
무슨 말 하는 거야? <laughs> 무슨 말이야 그게?
아, 술도 한 잔 먹었겠다.
네, 그래.
얘기해.
뭘 얘기해?
솔직히 얘기해, 분장이라고.
나는 진짜 꼰대인 척 하고 싶어. 나는 좋지. 내가 꼰대인 척 하면 사람들이 내가 꼰대인 줄 알면은
진짜 대단한 게 원래. 대단해, 대단해.
머리 아프겠다, 살면서. 아, 이게 계산하기가.
세계관 무슨 뭐 부캐 뭐 컨셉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진짜 난 이해가 안 돼.
선배님 진짜 안 드세요?
됐어요, 됐어요. 이제 꺼요, 꺼.
됐습니다.
나 하지 아니요.
자, 카메라 끄고 이제 한잔 합시다. 자, 들밥 한번 잡아납시다.
뭐야?
들밥! 잡아!
아니 뭐 카메라 끈다고? 나 와서 뭐 한 10분밖에 촬영 안 한 거 같은데.
아, 됐어, 됐어. 다, 분량 다 나왔어.
아, 그래?
아유, 형수님 축하드립니다.
형수님 아니에요, 지민이.
지민님 축하드립니다.
지민이가 좋아요.
형수야.
네? 아, 그렇죠.
선배님 근데 진짜 유튜브 때문에 이렇게 멋있게 하고 온 거예요?
응.
깜짝 놀랐어. 나 방송하고 온 줄 알았어.
이거 준호지민 때문에.
우와, 멋있다.
깜짝 놀랐어.
안 그러면 내가 뭐 이거 가다마이를 내가 왜 입어?
아, 근데 역시 꼰대님이랑은 이게 다르다.
차원이 다르네.
그 형은 아유.
우리 아빠한테 뭐라 하지 마라.
미안해.